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날씨가 화창한 오후입니다. 토요일 오후 저녁 시간이 가까워오는데요. 어제처럼 또 코노피튬을 요새 많이들 좋아하시고 찾으시는 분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코노피튬으로 8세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하나하나 또 설명을 해드리려면 긴 시간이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laughs> 짧게 짧게 되도록이면 간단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091이기 때문에 0901번부터 0908번인데요. 각 세트별로 3만원씩이고요. 택배비는 3,000원이 따로 있고 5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된다는 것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0901번인데요. 이것은 모든분입니다. 다른 것은 다 포트채로 발송이 되는데 이것은 흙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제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시포르미 핑화입니다. 피시포르미가 원숭이 얼굴을 닮아서 중국 쪽에서 인기가 너무너무 이제 고공행진을 해서 가격대가 엄청 높은 피시포르미 백화, 우스터 그런 종류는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는데, 요것은 핑크꽃이 피는데 따로 뭐 판매하려고 키우시는 게 아니라면은 핑크꽃도 초록색에 대비돼서 아주 아주 예쁘다는 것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제가 분리해서 키워놨는데 9두 9두입니다. 사이즈는 각 얼굴별로 1cm가 조금 넘는 크기, 큼지막한 것도 있고 이렇게 뽑아서 0901번 첫 번째 보내드리고요. 또 0901번 웨스트니 대형종 코노피튬인데요. 동글납작 얼굴이 많이 커질 수 있는 웨스트니 팔두 군생입니다. 그리고 빌로붐, 어제도 제가 구성해서 판매를 했는데 요새 빌로붐이 참 인기가 또 많죠. 요것도 빨간 라인이 생기고 아주 아주 크게 크는 대형종인데 포트에서 작게 오래도록 크니까 이렇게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귀에 상처가 살짝 있지만 이렇게 같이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펠루시덤까지 이렇게 4개 세트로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로붐은 제가 작은 삽목판 밭에서 키운 것과 요렇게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같은 것인데 키우는 이제 환경이나 어떤 조성해 주는 것에 따라서 이렇게 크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 보여드려 봅니다. 작지만 아주 아주 크게 클 수 있는 대형종 빌로붐이라는 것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0902번, 0902번은 마호가니 옵살모 모든 분입니다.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빨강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는, 여기는 또 쌍두도 있는 마호가니 모든 분인데요. 요것은 보기에 필란시 같기도 하고 콩카붐 같기도 하고 약간 선모가 있어서 무엇인지 잘 제가 살짝 헷갈립니다. 어쨌든 요렇게 0902번 마호가니 모든 분, 0902번 두 번째는 루코피 5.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루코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액티펌 브라우니 <clears throat> 요렇게 7두 액티펌 브라우니, 그 다음에 네오할리 닮은 펠로시덤 이렇게 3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호가니 모든 분, 루코피, 군생, 액티펌, 그리고 펠루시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세 번째는 0903 털피시포름이라고 불리는 포슐라텀 하이브리드. 자세히 보시면 선모도 있고 원숭이 얼굴도 아주 아주 예쁜 고급종에 속하는 포슐라텀의 실생입니다. 두수도 많고요. 7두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빌로붐인데 아주 아주 큼지막하게 잘 키운 빌로붐 쌍두 이렇게 0903에 포함이 되고요. 번호가 요것은 3번으로 3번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0903번. 그 다음에 0903 아주 아주 또 필룰리포르미가 또 나왔습니다. 정말 <laughs> 6cm 포트에 엄청 오래 키워서 얼굴이 바글바글하고 너무너무 작은 얼굴에 아주 아주 두수가 많은 필룰리포르미 이렇게 한 개가 포함이 되고, 또 이렇게 예쁜 얼굴의 펠루시덤까지 이렇게 0903 4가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0904번 빌로붐인데요. 빨간 꽃이 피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하나조노라고 불리는 일본에서 수입되어 온 빨간색 빌로붐 쌍두 2두고요. 각각 따로따로 지금 뿌리가 간 내려져서 뿌리는 좀 짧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미누텀 군생인데 얼굴수가 또 많습니다. 이렇게 군생인데 사이즈 7.5cm 포트에 이렇게 바글바글 얼굴이 많은 군생인데, 여기는 살짝 금기가 있는 것 같지만 금기는 아니고 화상으로 인한 살짝 이렇게 색깔이 약간 바랜 그런 얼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0904 브루게리가 아주 아주 예쁜 빨강색 브루게리인데요. 요즘 크느라고 살짝 물이 빠졌지만 아주 빨간색을 잘 유지하고 있는 브루게리. 브루게리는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거의 2cm에 가까운 크기를 하고 있고요. 꽃도 피고 또 씨앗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마른 다음에 수확하셔서 이제 파종까지 하실 수 있는 브루게리. 그 다음에 펠루시덤 3두 테리컬러 이렇게 포함돼서 0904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0905번 제가 많이 판매를 했던 삭스타넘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삭스타넘 0905번. 그 다음에 위트버젠스 G타입 아주 아주 굉장히 미세한 그 선 무늬가 아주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위트버젠스 H타입인데 G타입인데 요것은 화분채로 이렇게 수제 화분, 예쁜 라라꽃분 화이트 백토로 만들어진 수제 화분 포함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빌로붐 사두 0905번 빌로붐 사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살짝 윤감이 있어서 아주 아주 예쁘고 고급종에 속하는 빌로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주 아주 콩알만한 레오파르디움 삼두 이렇게 0905번 삭스타넘 군생 위트버젠스 G타입, 그리고 빌로붐 레오파르디움 소형 이렇게 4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0906번 액티펌인데요. 군생 아주 아주 얼굴수가 많습니다. 9cm 포트 심겨져 있고요. 얼굴수가 많은 액티펌 군생, 그 다음에 빨간색 마호가니, 자세히 보시면 씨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나중에 수확하셔서 예쁜 마호가니 교배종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드 콩코르디아 마호가니 사이즈 큰 것 0906번, 그리고 오페라 로즈 색깔이 핑크꽃이 피는 이렇게 예쁜 conophytum 6두, 또 마지막으로 pellucidum 쌍 2개, 얼굴 2개 이렇게 0906번 액티펌 마호가니 오페라 로즈 pellucidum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0907번 이것은 마니어리아눔 교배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밀크맨 교배종으로 아주 아주 얼굴이 예쁩니다. 고급종에 속하는 마니어리아눔인데 제가 밀크맨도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다란 밀크맨 군생을 가지고 있었는데 또 많이 키우고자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밀크맨이 정말 번개무늬, 빨강색 번개무늬가 아주 예뻐서 인기가 많은 밀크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것 요 마니오리아눔 교배종은 특히나 밀크맨과 아주 흡사하게 이렇게 번개 무늬가 흘러내리는 멋진 무늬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밀크맨 하이브리드 사이즈 이렇게 사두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하나구루마라고 하는 빌로붐인데 진한 다홍색 꽃이 핍니다. 그리고 특히나 일본에서 수입되어 온 것인데 구루마라고 불리는 이유는 꽃이 풍차꽃, 이렇게 회오리 모양으로 꽃이 피었을 때 이렇게 막 소용돌이 치듯이 아주 아주 멋지게 휘감기는 모습이 매력적인 하나구루마 쌍두, 이것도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코노피튬입니다. 그리고 또 피시포름이 핑크꽃, 요것은 특히나 꽃색이 <clears throat> 핑크꽃이 아주 아주 형광 핑크로 너무너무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는 핑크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피시포르미의 멋진 얼굴도 가지고 있는 핑화 삼두 이렇게 0907에 들어있고요. 또 0907 오코델룸 삼두 이렇게 작은 것 같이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907번 밀크맨 하이브리드, 또 하나구루마, 피시포르미 핑화, 오코델륨까지. 그 다음 0908번. 0908번은 마우가니 교배종입니다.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고, 요것은 정말 <laughs> 너무 특 A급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마우가니 교배종인데요. 사이즈 보여드리면 요 정도 되는 크기 쌍두인데 그 빨강색 느낌이 너무너무 좋고 예쁩니다. 살짝 매트한 느낌도 주고, 제가 이렇게 빨간색 마우가니 교배종이 또 피시포르미 그런 종류, 롤피 그런 종류랑 교배가 되면은 정말 예쁜 얼굴이 나오는데, 이것도 아주 아주 멋진 얼굴이 되어서 가지고 있는 피시포르미 하이브리드, 아니 마우가니 하이브리드 이렇게 0908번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빌로붐, 밭에서 뽑은 빌로붐 이렇게 사이즈 큼지막한 빌로붐이고요. 노란색 꽃이 피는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빌로붐 쌍두가 가고요. 이것은 뽑아진 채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유비포르미 스티피타튬 3두 작은 것, 그리고 네오할리 핑크색 작은 것 하나, 이렇게 0908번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0908번 이거 마우가니 교배종은 정말 <laughs> 보내기가 조금 아쉬워서 이렇게 소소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오늘 8개 세트를 다 소개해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어서 구입 원하시는 분 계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